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사무실을 옮기면서 사용했던 유용한 아이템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아주 저렴하게 바꿀 수 있는 것들이 많아서 소개를 좀 해드릴게요. 첫 번째 소개해드릴 제품은 도어락입니다. 스마트 도어락인데요. 이 제품은 지문으로 열 수 있는 제품입니다. 주머니에 열쇠를 가지고 다니거나 비밀번호를 활용하는 건 당연히 많이 해봤지만 제가 가장 원했던 건 지문으로 열 수 있었던 겁니다. 이 제품의 또 하나 좋은 점은 출입 기록을 확인할 수 있다는 겁니다. 어플리케이션을 이용해서 누가 들어오고 누가 나가고 몇 시에 들어오고 몇 시에 나갔는지를 다 알 수 있죠. 저는 블루투스 제품을 사용을 했는데 와이파이 버전을 구입을 하시면 더 유용하게 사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소개해드릴 제품은 스마트 스위치입니다. 제가 예전에도 스위치를 한번 리뷰해드린 적이 있는데요. 그때 제품은 1세대 제품이어서 손으로 그냥 눌렀을 때 햅틱 작용도 하지를 못했거든요. 그런데 지금 나오는 제품은 손으로 눌렀을 때 소리가 납니다. 햅틱 기능을 활용을 할 수가 있고, 두 번째는 외부에서도 와이파이만 연결되어 있으면 스마트폰으로 원격 제어가 가능하다는 겁니다. 1세대 제품보다 많이 좋아졌죠.
사무실 3번 스위치 꺼줘.
그리고 이렇게 음성으로 제어가 가능합니다. 이거는 빅스비를 연동을 해야 되는데 빅스비랑 스마트띵스를 연계해서 잘 활용을 해보셔야 되겠네요. 세 번째 소개해드릴 제품은 전동 블라인드 모터입니다. 블라인드는 한국에서 별도로 주문을 한 제품이고요. 블라인드 모터만 알리익스프레스를 이용해서 구입을 하였습니다. 그런데 소개와 다르게 핸드폰으로 제어를 하기는 조금 어려워 보입니다. 이 제품을 고르면서 가장 중점을 뒀던 건 상시 전원이 들어가느냐의 여부, 그리고 국내산 전동 블라인드 봉에 딱 맞는 모터를 구입하기가 사실은 쉽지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핸드폰, 모바일 제어는 포기를 하고 이렇게 리모컨을 활용을 해서 제어를 하고 있는데요. 리모컨 하나로 14대의 제품까지 동시 제어가 가능합니다. 다만 지금 들으셨듯이 약간의 소음은 감수를 하셔야 되겠네요.
이번에 보여드릴 제품은 와이파이 원격 제어 리모컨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사용하는 FCU에 리모컨을 사용하기가 조금 어려웠습니다. 제조사에 어렵게 문의를 해서 구입한 리모컨인데요. 25,000원을 주고 샀음에도 불구하고 운용거리가 너무 짧습니다. 별로 실용적이지 못하죠. 저 FCU 아래까지 내려가서 눌러야 작동을 하니까요. 그래서 외부에서도 운용 가능한 리모컨을 찾기 위해서 몇 번 노력을 했고요. 이 제품을 찾았습니다. 10,000원도 안 하는 가격인데요. 이 제품은 사실 FCU뿐만이 아니라 모든 리모컨을 활용하는 제품들을 전부 다 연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당연히 외부에서 모바일로 원격 제어를 가능하고요. FCU 특성상 바로 시원해지고 바로 따뜻해지지가 않는데 집에서 사무실로 출근하면서 미리 FCU를 가동해둔다던가 미처 끄지 못하고 퇴근을 했을 때 끄기도 더 편리하겠죠. 이렇게 활용을 하면 핸드폰 하나로 여러 대의 FCU를 가동을 하고 사무실 내에 있는 전기도 전부 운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번 저보다 더 많이 활용해 보세요.